여러분은 자녀의 무심한 한마디에 깊은 상처를 받아본 적 있나요? 엄마가 뭘 알아? 아빠, 그런 거 몰라도 돼. 이런 말들을 듣는 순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져 지울 수 없는 상처로 남습니다. 단순히 흘려보내려 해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맴돌며 자신을 괴롭히곤 하죠. 이런 일이 반복되면 우리도 결국 지치고 자존심과 관계의 균형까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녀에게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은 단순히 기분 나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부모로서 존재하는 이유를 부정당한 듯한 깊은 상실감과 연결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어쩌면 자녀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허용했던 작은 일들이 쌓이고 쌓여 결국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 건 아닐까요? 자녀가 무심코 뱉은 말 뒤에는 무엇이 숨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자녀가 부모를 무시하는 태도에 숨겨진 이유를 파헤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다룰 예정입니다. 특히 단 한마디로 자녀의 태도를 바꾸고 다시 존중받는 부모로 자리 잡는 비결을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단순한 대화법이 아니라 부모로서의 태도와 자녀와의 관계를 다시 점검하는 노력입니다. 자녀의 무례함에 상처받고 위축되기보다 지혜롭게 대처하며 관계의 주도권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첫 걸음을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자녀가 무시할 때 부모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 갈등은 단순히 한 사람의 잘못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그 이면에는 우리가 속한 사회적 구조와 가족 문화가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사회는 부모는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인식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 왔습니다. 부모의 희생과 헌신은 세대를 거쳐 당연시되었고, 이러한 문화는 자녀들에게도 무의식적으로 주입되며 부모의 노력이 단순한 의무로 여겨지게 만듭니다.
65세 희정 씨는 전형적인 희생적인 부모였습니다. 결혼 후 곧바로 직장을 그만두고 자녀를 위해 가정을 돌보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자녀가 어릴 적에는 새벽부터 도시락을 싸고 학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가사 도우미 일도 병행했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지만 희정 씨는 자녀가 부족함을 느끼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집안 살림을 아끼고 아껴 겨우 학비를 마련하며 자녀가 원하는 것을 최대한 들어주려 노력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살아왔습니다. 희정 씨는 자녀들이 대학에 입학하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면서 모든 노력이 보상받는 듯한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자녀들과의 관계는 점점 소원해졌습니다. 자녀들은 각자 바쁜 일상에 몰두하며 어머니를 챙길 여유가 없었습니다. 희정 씨는 자녀들이 자신을 외면하는 것처럼 느껴졌고 서운한 마음이 점점 커졌습니다. 어느 날 희정 씨는 딸과의 대화 중 용기를 내어 엄마는 내가 이렇게 잘 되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했어. 그게 너무 보람 있었지만 요즘은 내가 엄마를 이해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딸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엄마니까 당연히 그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다들 그렇게 살아. 딸의 말은 희정 씨의 마음을 찢어놓았습니다. 평생 동안 바쳤던 노력이 무의미하게 느껴졌고 자신의 존재마저 부정당한 듯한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날 이후 희정 씨는 자녀들과의 대화에서 점점 말을 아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못한 채 속으로 삼키기만 했고 그로 인해 관계는 더 멀어졌습니다. 희정 씨는 자녀들에게 다가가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희정 씨 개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는 부모의 희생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 속에서 자녀들에게도 그러한 관점을 심어줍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헌신을 배경으로 여기며 특별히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현대사회가 개인의 성공과 독립을 중요시하는 만큼 부모의 노력은 종종 잊히거나 간과되기 쉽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모와 자녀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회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희정 씨의 사례에서 그녀는 딸과 다시 대화를 나누기 위해 용기를 냈습니다. 이번에는 딸이 상처를 받을까봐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했습니다. 엄마가 너를 위해 많은 것을 희생했지만 그게 절대 당연한 일은 아니었단다.
너에게 말로 듣지 않아도 그동안 내 눈빛과 행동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길 바랐어. 딸은 처음에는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어머니의 진심 어린 표현을 듣고 나서야 자신의 무심한 태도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자녀가 부모의 헌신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부모 역시 희생만을 강조하기보다는 자녀와 열린 대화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엄마가 이렇게 했지만 그 과정에서 나도 힘들었단다. 하지만 너를 위해 기꺼이 한 일이야. 내가 그 노력을 알아주면 참 고맙겠구나와 같은 대화는 자녀가 부모의 입장을 이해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은 사회적 구조와 문화의 뿌리를 두고 있지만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며 대화를 시작하면 관계는 얼마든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부모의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 자녀의 감사의 표현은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갈등의 본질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 갈등은 사소한 상황에서 시작되기도 하지만 그 안에는 서로의 세대 차이와 기대의 불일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 사용과 같은 주제는 세대 간 간극을 극명히 드러내며 관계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70대의 승호 씨는 은퇴 후 새로운 삶을 준비하며 요즘 시대에 스마트폰 하나쯤은 제대로 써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가족들과 단체 대화방에서 소통하고 손주들의 사진을 실시간으로 받으며 기쁨을 나누는 모습을 보며 스마트폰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자신이 뒤처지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는 스마트폰 사용에 서툴렀다는 것입니다. 메뉴 찾는 법부터 기본 설정까지 하나하나 막히는 일이 다반사였고 결국 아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몇 번은 아들도 친절히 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승호 씨가 같은 질문을 반복하거나 기능을 익히지 못할 때마다 아들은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승호 씨가 메시지 보내는 방법을 물었을 때 아들은 아빠, 이런 것도 몰라요? 내가 몇 번을 가르쳐 드렸는데 라며 귀찮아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 말에 승호 씨는 크게 상처를 받았습니다. 자신이 아들에게 불편한 존재로 느껴진다는 생각에 더 이상 도움을 요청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는 한동안 스마트폰을 방치한 채 조용히 신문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손주들의 사진을 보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되자 그는 더 이상 이렇게 지낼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며칠 뒤 승호 씨는 새로운 접근법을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아들에게 차분히 다가가 아빠가 요즘 스마트폰을 배우고 싶은데 너한테 계속 물어보니까 너도 힘들지? 아빠가 많이 부족해서 미안하다. 그런데 내가 조금만 더 도와주면 나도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엔 제대로 배워볼 테니까 한 번만 더 도와주라 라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처음엔 뻔한 부탁으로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반응했지만 아버지의 진심 어린 태도를 보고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알겠어요, 아빠. 그런데 이번엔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걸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 더 기억하기 쉬우실 거예요. 아들은 즉석에서 메모장을 꺼내 스마트폰 사용법을 적어가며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승호 씨도 열심히 적고 따라하며 아, 이래서 이게 안 됐구나 라며 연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후 승호 씨는 스마트폰으로 가족 단체 대화방에 오늘 저녁에 맛있는 만두를 먹었다라는 메시지와 사진을 직접 보냈습니다. 손주들이 바로 할아버지 최고 라는 답장을 보냈고 승호 씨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덕분에 아빠가 큰 산을 넘은 것 같다. 고맙다. 아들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빠도 이제 디지털 세대네요. 이 사례는 부모와 자녀 간 갈등이 소통과 이해를 통해 충분히 해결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부모가 자신의 부족함을 솔직히 인정하고 도움을 요청하며 풀어나갈 때 갈등은 오히려 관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승호 씨와 그의 아들이 보여준 변화는 작은 태도와 노력의 변화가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부모와 자녀 간 갈등을 해결하는 핵심은 존중과 소통입니다. 단순히 대화를 나누는 것을 넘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시작됩니다. 60대 성훈 씨는 은퇴 후 평생 모아온 저축으로 은퇴 생활을 꾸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소박하게 유지하면서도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나름의 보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훈 씨의 아들은 자주 경제적 지원을 요청하며 그 요구는 점차 빈번하고 구체적이 되어갔습니다. 처음에는 학자금 대출 상환이나 취업 준비와 같은 현실적인 이유였지만 점점 여행 경비나 고급 레스토랑 방문과 같은 사치스러운 요구로 바뀌어갔습니다. 어느 날 성훈 씨는 SNS에서 아들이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사진을 올린 것을 보고 당혹감을 느꼈습니다. 아들이 얼마 전 급한 일이 있다며 돈을 요청했던 것을 떠올리니 그 돈이 이런 소비에 쓰였다는 생각이 들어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래도 아들이니 이해해야지라며 감정을 억누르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같은 일이 반복되자 성훈 씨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들이 다시 돈을 부탁했을 때 성훈 씨는 이번에는 침착하게 대화를 시도하기로 했습니다. 그는 먼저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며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아빠도 너를 돕고 싶고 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은 변함없다. 그런데 최근에 내가 올린 사진을 보면서 솔직히 많이 서운했어. 아빠가 도와준 돈이 그런데 쓰였다는 게 마음에 걸렸다. 성훈 씨는 감정을 드러내는 동시에 아들을 비난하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빠, 그게 그렇게 큰 문제예요? 제가 그 돈으로 뭐 좀 즐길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성훈 씨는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차분히 이어갔습니다. 내가 그 돈을 어디에 쓰는지 내가 전부 관여하고 싶다는 건 아니야. 다만 그 돈이 정말 필요한 곳에 쓰이는 건지 알고 싶고 내가 그만큼 노력하고 있다는 걸 보여줬으면 좋겠어. 아들은 처음에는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아버지의 진심 어린 말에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사실 요즘 회사에서 일이 너무 힘들어서 기분 전환 삼아 그런데 돈을 썼어요. 아빠가 그렇게 생각하셨을 줄은 몰랐어요 라며 자신의 상황을 솔직히 털어놨습니다. 성훈 씨는 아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경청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도 내가 힘들다는 걸 몰랐던 것 같아. 그런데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땐 꼭 돈을 많이 써야 하는 건 아니잖아. 다음엔 간단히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찾아보면 어떨까?
아들은 아버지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어요, 아빠. 앞으로는 그런 부분도 신경 쓸게요라고 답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은 돈을 요청할 때 더욱 신중해졌습니다. 단순히 필요하다고 말하기보다 사용 목적과 이유를 설명하며 요청했고 사치스러운 소비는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성훈 씨는 아들의 변화된 태도를 보며 처음 대화를 시작했던 결정을 다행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 아빠도 기분이 좋아진다. 앞으로도 우리가 서로 솔직히 이야기하면 좋겠어. 이 사례는 부모와 자녀 간 갈등이 소통과 존중을 통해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성훈 씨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솔직히 표현함으로써 아들에게 자신의 생각과 입장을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아들에게도 자신의 상황과 태도를 돌아볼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처럼 존중과 소통은 관계를 회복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자존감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균형과 조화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부모가 스스로를 존중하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때 자녀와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건강하고 안정적으로 변화합니다. 반대로 자존감을 잃고 자녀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거나 기대하면 자녀는 큰 부담을 느끼며 관계가 소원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사례는 은퇴 후 자녀들에게 과도하게 의존했던 70대 성호 씨가 자존감을 회복하며 자녀와의 관계를 개선한 이야기를 다룹니다. 70대 성호 씨는 성실한 가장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며 자녀들의 학비와 생활비를 책임졌습니다. 그의 모든 목표와 에너지는 자녀들의 성공과 가족의 안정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여유로운 시간을 기대했지만 오히려 텅 빈 하루와 자녀들의 독립적인 삶이 그를 허탈하게 만들었습니다. 자녀들은 각자 가정을 꾸리고 바쁜 일상 속에서 아버지를 찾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었고 성호 씨는 점차 자신이 외면당하고 있다는 생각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자녀들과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 매일 전화를 걸고 작은 일이라도 도와주고자 했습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니? 라며 자주 안부를 묻고 주말마다 자녀의 집을 방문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런 행동은 자녀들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성호 씨는 자신이 자녀들의 삶에 필요한 존재로 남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간섭처럼 느껴질 만한 조언이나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성호 씨는 아들로부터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아빠, 저도 제 생활이 있어요. 아빠가 매일 이렇게 연락하시고 계속 오시면 부담스러워요. 그 말은 성호 씨의 자존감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자신이 자녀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 짐이 되고 있다는 생각에 그는 깊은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고민했지만 해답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런 와중에 친구의 제안으로 지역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기대 없이 시작했지만 성호 씨는 곧 이 활동에서 새로운 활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복지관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동네 어르신들을 돕는 활동을 통해 그는 자신이 여전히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어린 학생들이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며 웃으며 인사할 때마다 그의 마음은 뿌듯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자원봉사 활동은 성호 씨에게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 삶의 새로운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복지관으로 향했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며 많은 사람들과 교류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자녀가 아닌 자신을 위해 채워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후 성호 씨는 자녀들에게 더 이상 매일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녀들이 먼저 전화를 걸어올 때 여유로운 마음으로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자녀들에게 요즘은 복지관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 그 친구들이 참 밝고 재밌더라고 자신의 활동을 이야기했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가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아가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워하며 오히려 아버지와의 대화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큰아들은 아버지를 복지관까지 데려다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가 요즘 너무 행복해 보여서 좋아요. 제가 더 자주 연락드릴게요. 그 말에 성호 씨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빠도 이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알 것 같아. 내가 잘 살아가는 걸 보는 것도 기쁘지만 이제는 나도 나 자신을 위해 살고 있어. 성호 씨의 사례는 부모의 자존감이 가족 관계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자존감을 회복하고 자신의 삶에 의미를 부여함으로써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건강한 경계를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부모는 자녀들에게 단순히 의존적인 존재가 아니라 존경할 만한 인격체로 다가갑니다.
이는 자녀들에게 더 큰 애정과 존경심을 불러일으키며 관계를 더욱 깊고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부모의 자존감 회복은 가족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단순히 부모 자신의 행복을 넘어 자녀들에게도 독립적이고 성숙한 가족 관계의 모델을 보여줍니다. 성호 씨의 변화는 부모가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가족 관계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부모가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가꾸고 독립적인 태도를 유지할 때 자녀는 부모를 단순히 의존적인 존재로 보지 않고 존경하고 사랑할 수 있는 대상이 됩니다. 부모의 자존감 회복은 가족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관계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부모와 자녀 간 관계는 단순히 사랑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사회적 구조와 문화적 배경, 잘못된 기대와 오해, 대화 부족이 쌓여 갈등을 키우고 관계를 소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존중과 소통이라는 기본 원칙을 실천하면 가장 깊은 갈등조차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신의 헌신과 희생을 당연히 여기지 않고 자녀에게 솔직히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자녀 역시 부모의 노력을 인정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때 관계는 더욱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 존중은 단순히 갈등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가족이라는 공동체를 더 강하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또한 부모 스스로의 자존감을 회복하는 일은 관계 개선의 핵심입니다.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가꾸고 자녀에게 무조건적으로 의존하지 않는 태도는 자녀에게 부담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부모 자신에게도 새로운 활력을 제공합니다. 자존감이 높은 부모는 자녀에게 존경받는 존재로 자리 잡고 가족 간의 신뢰와 애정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이 영상에서 이야기한 존중과 소통, 그리고 자존감 회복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행동들입니다. 단 한마디로 자녀의 태도를 바꾸고 상처받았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부모와 자녀 모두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할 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지혜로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의 삶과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변화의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